안녕하세요, 청취자님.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기술 분야죠. 피지컬 AI. 그리고 여기서 주목받는 아주 중요한 협력 소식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LG CNS하고 미국의 유망한 AI 로봇 스타트업 스킬드 AI가 손을 잡았다는 소식인데요. 이 만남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피지컬 AI라는 게 정확히 뭔지부터 좀 짚어볼까요? 이게 그냥 AI가 데이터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로봇을 통해서 실제 물리 세계랑 상호작용하는 거, 뭐 그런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뭐랄까 AI가 드디어 몸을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도 이걸 차세대 산업혁명의 핵심 동력으로 봤잖아요.
아, 그랬군요.
네, 단순히 그냥 소프트웨어 안에 머무는 게 아니라 로봇이라는 그 물리적인 형태를 통해서 현실 세계에서 직접 행동하고 또 배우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네, 물리 세계에 기반을 둔 범용 인공지능, 그러니까 AGI로 가는 중요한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중심에 스킬드 AI, 이 회사가 있는 거네요. 카네기 멜론 대학 연구실에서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이 회사의 핵심 기술은 뭔가요?
네, 바로 skilled brain이라고 부르는 로봇 파운데이션 모델 RFM이라는 겁니다.
RFM이요?
네, 이걸 로봇의 범용 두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정 로봇이나 어떤 정해진 작업에만 쓰이는 게 아니고요. 마치 사람처럼 다양한 종류의 로봇 하드웨어나 여러 산업 환경에 두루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범용 AI 모델인 거죠.
범용 두뇌라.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네, 특히 경쟁사들보다 뭐 거의 1,000배나 많은 데이터를 학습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게 중요한 게 단순히 데이터 양만 많은 게 아니고요. 그만큼 아주 다양한 실제 상황에 대한 학습을 통해서 굉장히 복잡하고 또 예측하기 어려운 환경에서도 로봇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키웠다는 거죠.
아, 데이터의 양과 질이 다 중요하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 엔비디아, 소프트뱅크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물론이고요. 국내에서도 LG, 한화, 미래에셋 같은 대기업들이 정말 수백, 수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했어요. 기업 가치도 거의 뭐 6조 원에 육박할 정도로 기술력을 아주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와, 6조 원이요? 대단하네요. 그런 스킬드 AI와 LG CNS가 국내 최초로 전략적 협력 계약을 맺고 투자까지 했다니 LG CNS의 목표는 뭘까요? 이 범용 두뇌를 어떻게 쓰려는 걸까요?
LG CNS는 이 RFM 기술을 이용해서요. 산업용 AI 휴머노이드 로봇 솔루션, 이걸 개발하려는 아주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제조 현장이나 물류센터 같은 곳에서 기존의 로봇으로는 좀 하기 어려웠던 작업들 있잖아요. 아주 복잡하고 정교한 작업들, 이걸 가능하게 만들려는 거죠.
예를 들면 공장 설비를 아주 세밀하게 점검한다거나 아니면 막 여러 종류 부품을 조립하고 물류창고에서 물건들을 정확하게 집어서 옮기는 뭐 그런 작업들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런 거예요. 이전에는 로봇 하나하나를 그 작업에 맞게 개별적으로 다 프로그래밍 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엄청났죠.
그렇죠. 로봇 도입이 쉽지 않았겠네요.
네. 근데 이 RFMM 활용하면 현장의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데이터만으로도 로봇이 아주 빠르게 학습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LG CNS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자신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로봇 제어 플랫폼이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같은 것들을 결합해서요. 그러니까 로봇 하드웨어부터 시작해서 소프트웨어 그리고 서비스까지 전부 아우르는 그런 AI 휴머노이드 로봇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통합 서비스요?
네. 지능형 AI 로봇 서비스 기업으로 완전히 거듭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와, 정말 그림이 크네요. 그럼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이 실제 공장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모습, 이걸 보는 건 언제쯤 가능할까요? 혹시 자율주행차 상용화보다 빠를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네. 전문가들은 대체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무래도 AI 기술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르고요. 또 시뮬레이션 기술도 많이 발달했거든요. 그래서 대략 한 5년 뒤, 2030년 정도 되면 제조 현장에서 꽤 의미 있는 수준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CEO도 비슷한 예측을 내놓기도 했고요.
5년 뒤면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다만 가장 큰 숙제는 여전히 남아 있어요. 바로 로봇 학습에 필요한 그 방대한 현실 세계 데이터, 이걸 어떻게 확보하느냐 하는 문제예요.
아, 데이터 문제군요. AI 학습에는 데이터가 필수니까요.
네, 이걸 해결하려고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로봇을 아예 대량 생산해서 실제 환경 데이터를 직접 모으는 방식을 쓰고 있고요. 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가상 환경에서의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등 여러 가지 접근법들이 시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터를 모으는 방식도 다양하군요. 그러고 보니 데이터 확보나 스케일 이야기를 하니까 중국의 역할도 좀 중요해 보이는데요. 어떻습니까?
아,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 기업들의 약진이 상당히 예상됩니다. 일단 저렴한 비용으로 로봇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또 방대한 내수 시장과 제조업 기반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얻기가 상대적으로 용이하죠.
생산 능력과 데이터 접근성.
네, 거기에 정부의 강력한 지원 정책까지 더해져서 앞으로 상당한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가 스킬드 AI에 투자한 것도 좀 다르게 보이네요.
네, 맞아요. 그 부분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은 이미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국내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의 최대 주주잖아요. 거기에 더해서 다른 로봇 기술 기업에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이번 스킬드 AI 투자는 결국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의 치열한 로봇 산업 경쟁 속에서 핵심 기술인 범용 AI 두뇌를 확보하려는 전략적인 행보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기술 선점 차원이군요.
네, 앞으로 삼성의 다양한 로봇 제품군, 뭐 가전제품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산업용 로봇이 될 수도 있겠죠. 여기에 이 스킬드 AI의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쭉 들어보니까 AI가 이제 정말 디지털 세상 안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물리적인 현실 세계로 점점 더 깊숙이 들어오고 있다는 게 확 느껴지네요. 스킬드 AI 같은 이런 혁신적인 기술 기업과 또 LG CNS 같은 대기업의 전략적인 움직임이 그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협력은 특히 제조업이나 물류 분야처럼 자동화와 효율성 향상이 정말 절실한 산업 현장에 아주 진보된 AI 기술을 접목하려는 중요한 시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스킬드 AI의 RFM 같은 이런 범용 로봇 두뇌 기술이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요. 물론 뭐 아직 데이터 확보라든지 해결해야 할 과제들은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 속도나 산업계의 높은 수요, 또 거대 기업들의 막대한 투자를 고려해 볼 때 이 산업용 로봇 분야는 정말 향후 5년 안에 큰 변화를 맞이할 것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네. 정말 일과 자동화의 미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아주 흥미로운 분석이었습니다. 오늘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